자, 그럼 지금부터 2024년 갑진년 여주 여흥민씨 관향제 봉행을 이충우 여주시장님과 정병관 여주시 의회 의장님, 그리고 오늘 몸이 좀 불편하셔가지고 입원 진료 중으로 대종회 근원장님께서를 대신해서 대종회 수석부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여운 민문 후예님들과 외빈을 모신 가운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하고 마지막에 지향한다고 할 때 모두 함께 이해를 복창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희생과 봉사로 여흥민씨 3대 목표인 승조, 목종, 위경을 지향한다! 지향한다! 지금부터 여흥민씨 대종회장이신 근홍님을 대신하여 대종회 수석부회장 태식님께서 개사를 대독하시겠습니다.
여주는 옛 지명이 여흥이고 여흥은 민씨 관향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주에서 배출한 주요 민문을 살펴보면 조선시대 태종왕비 원경왕후, 숙종비 인현왕후, 고종황제비 명성태황후, 순종비 순명효황후님이 있습니다. 여주시는 2002년도 5월 이곳의 영월 근린공원 내에 여흥민씨 관향비를 세우는 데 협조하여 주셨습니다. 이에 여흥민씨 민문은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이충우 여주시장님과 정병관 시의회 의장님을 비롯하여 여주 시민 여러분들께 고마움과 감사를 드리며 행복과 희망의 도시를 추구하는 여주시의 무궁한 발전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오늘 관향제를 준비해 주신 여흥민씨 대종회 민태식 수석 부회장님을 비롯한 제향에 함께해 주신 대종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여흥민씨는 고려 공민왕 이후로 관료를 많이 배출하여 거성의 대열에 올라선 여주를 대표하는 명문가입니다. 조선왕조 때는 제3대 태종의 비인 원경황후, 제19대 숙종의 비인 인현황후, 대한민국 제1대 황제 고종의 비인 명성태황후, 제2대 황제 순종의 비인 순명효황후 등 네 분의 왕비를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여흥민씨 후손들이 관향인 여주에서 대종회를 열어 조상님들의 은덕을 기리는 것은 종중과 일가의 화목과 안녕을 넘어 나라와 지역을 위해 애쓰신 애국심과 애민정신을 받들어 더 나은 미래를 열기 위한 충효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